이 뭐야? 누가 이랬어? 누가 이렇게 뜯었어? 산초, 니 했지? 응? 니 지금 혼나고 있는데 그 갖고 갈 생각이 들어? 응? 산초, 이거 먹으려고 했지? 니 입에 이거 들어있었지? 어? 언니가 이거 입에서 뺐지? 어? 이거 먹으면 돼, 안 돼? 돼, 안 돼? 어? 뭘 하지 마. 니 잘못했잖아, 이거. 니 입에 있는 거니까 다 봤는데. 어? 뭘 하지 마요, 뭘 하지 마. 이 씹으면 돼, 안 돼? 이거 입에 넣으면 돼, 안 돼? 어? 잘못했지? 할 거야, 안 할 거야, 앞으로? 니는 뭐야? 니 불리하니까 지금 그 호랑이 들고 오고 있지? 니 일로 와. 일로 와, 빨리. 니도 입에 이 솜이 들어가 있네, 이놈 새끼야. 보자. 어? 아, 해봐. 어휴.